참 너네도 너네도 미래가 없다. 술자리 유형 유형 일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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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게 안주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야, 나 이번에 걔 만났다. 너네 미숙이 기억나나? 미숙이? 미숙이 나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아냐? 오빠는 미래가 없대. 미래가. 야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번에 미숙이 만난 얘기 안 했지. 미숙이 만났다 내가. 미숙이가 나한테 미래가 없대. 미래가 없대. 참 너네도 너네도 미래가 없다. 미숙이 만났는데 미숙이가 나한테 뭐라는지 아냐? 아, 여보세요? 어, 너네 지금 술 먹는다고? 어디서? 강남역? 아, 진짜 누구누구 있어? 아, 뭐 지혜랑 현정이랑 현진이랑 은영이랑 없어? 아, 나 근데 지금 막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어, 나 끝나고 전화할게. 여자 없잖아. 안 가. 야, 근데 너네 뭐 아는 여자 없냐? 아니, 아니 그냥 아는 여자 없냐고. 아이 새끼야, 와이프를 왜 불러? 좀 이런 아는 여자 없어? 나 얘랑 술 마시고 싶어. 나 오늘 집에 안 갈래.
아이씨, 너 그때 나한테 씨. 그때 니, 내 쪼꼬몽 니가 먹었지. 너 그러면 안 돼. 응? 그렇게 해서는 안 돼. 준비됐나? 준비됐습니다, 형님. 그러면 안 돼. 한잔하자. 아, 뭐 부모님은 잘 계시고? 하는 사업은? 너 그때도 그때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. 어, 아니야, 아니야. 나 안 잤어. 안 잤어. 야, 근데 몇 시냐? 음, 맞아, 맞아. 아니야, 아니야.